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은 주님과 동행할 때 누릴 수 있는 축복 두 가지에 대해 나눠보고자 합니다. 주님과 동행할 때 첫 번째로 우리는 말씀을 사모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시편 일 장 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 말씀이 진짜 복이라는 것에 대해 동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성경 읽는 것이 부담스럽고 말씀을 듣기가 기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워야 한다는데 성경만 읽으면 졸음이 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하는 간절함도 생기지 않는다면 말씀을 사모하는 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이런 마음이 있다는 것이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사람의 본성이 그렇고 모든 사람에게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면 우리 안에 완전히 새로운 마음이 일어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깨달아지게 됩니다. 말씀을 들으면 은혜가 되고 찬송을 부르면 위로가 되며 예배를 드리고 싶고 말씀을 더 알았으면 좋겠다는 갈망이 생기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거룩을 갈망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어느 초등학교 선생님이 시험 감독을 하다가 보니 늘 일 등만 하고 시험만 보면 백 점을 맞는 아이가 그날따라 매우 괴로워하는 것이 보였다고 합니다. 가만히 보니 한 문제의 답을 몰라 그것 때문에 쩔쩔매고 있는데 맨날 컨닝만 하던 옆자리에 앉은 아이가 어떻게 정답을 알고는 이 아이를 팔꿈치로 쿡쿡 찌르면서 정답을 보여주었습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는 기를 쓰고 그것을 보지 않으려고 하고 컨닝한 아이는 정답을 보고 쓰라고 계속 쿡쿡 찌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선생님이 그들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시험 시간이 끝나기 직전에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그만 답을 보고 쓰는 모습을 보며 선생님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다들 답안지를 제출하고 나가는데 그 아이만 얼굴이 벌거진 채 고개를 숙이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답안지를 가지고 나와 선생님에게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 빵점입니다. 제가 한 문제 보고 썼습니다. 그때 선생님이 그 아이를 끌어안고 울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옆 친구가 정답을 가르쳐줘서 백 점 맞는 게 복일까요? 아니면 비록 시험을 빵점 처리가 될 수 있지만 진실되게 자백할 수 있는 게 복일까요? 그 아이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후자가 복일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면 바로 이런 거룩을 갈망하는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는 사람은 사는 모습에서부터 이렇게 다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무엇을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물의 근원 옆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철을 따라 잎사귀가 푸르러지고 저절로 열매가 맺히기 때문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사는 모습이 바로 복을 누리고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예수님 곁에 머물며 살아가면 그 삶은 저절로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사모하는 복과 거룩을 갈망하는 복을 매일 누리게 되길 기대합니다.